햇살이 따사로운 어느 해변가. 여유롭게 일광욕을 즐기는 brawler가 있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스파이크. 그리고 그의 옆에 다정하게 앉아있는 벚꽃 스파이크였습니다. 다정한 눈빛을 교환하는 두 사람. 이 아닌 두 선인장이군요. 갑작스레 등장한 벚꽃 스파이크는 대체 어디서 온 것일까요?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다이너에게 정신력을 빼앗겨 거대 로봇을 조종해야 했던 스파이크. 하지만 선인장 꽃의 강력한 텔레파시로 인해 정신을 차리게 되었고, 가시수류탄으로 로봇을 파괴한 스파이크는 로사 일행과 극적인 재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전쟁 속에 피어난 사랑이었을까요? 스파이크와 선인장 꽃은 서로에게 사랑의 감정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찌된 일인지 선인장 꽃은 갑작스레 돌연변이를 일으켰습니다. 그리고는 스파이크와 비슷한 외형을 가진 벚꽃 스파이크가 되었죠. 기생식물이었던 선인장 꽃은 스파이크처럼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고, 스파이크와 붙어있기 위해선 본의 아니게 불청객이 되어버린 로사 또한 함께였죠. 그런 이유에서 선인장 꽃은 또다시 보석의 힘을 빌려 돌연변이를 일으켰습니다. 그렇게 서로를 닮게 된 두 brawler는 치열한 브롤스타운을 빠져나와 여느 커플 못지않은 데이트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한편 스파이크 커플과는 조금 다른 종류의 커플도 존재했습니다. 그들은 바로 엘프리모와 파이퍼였는데요. 파이퍼와 다이너는 점점 강력해지는 평화유지군의 위기감을 느껴 자신들에게 협력할 또 다른 brawler를 물색했습니다. 그렇게 그들의 눈에 들어온 것은 엘프리모였는데요. 사실 이들은 엘프리모를 납치하여 로봇으로 개조하려 하였으나 금사빠였던 엘프리모는 파이퍼에게 반하게 되었고, 이를 눈치챈 파이퍼는 자신도 엘프리모를 사랑하는 척 속인 뒤 그를 이용하는 것으로 작전을 변경하였습니다. 그것도 모른 채 입이 귀에 걸린 엘프리모.
파이퍼는 엘프리모에게 예전부터 자신을 괴롭히는 세력이 있다고 말하였으며 그들은 평화유지군이라는 명목으로 자신의 돈을 빼앗으려 한다고 이간질하였습니다. 이에 분노한 엘프리모는 그들을 당장이라도 때려눕히겠다고 하였죠. 하지만 그들을 처치하기 위해선 당신 또한 강해져야 한다며 파이퍼는 엘프리모에게 알 수 없는 약이 담긴 주사기를 건넸습니다. 파이퍼가 엘프리모에게 건넨 주사약의 정체는 순간적으로 자신의 몸을 8배 이상 크게 만들 수 있는 거대화 용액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약물은 치명적인 부작용이 있었습니다. 사용자의 잠재적인 힘을 억지로 끌어올려 몸을 거대화시키는 것이었기에 거대화가 풀리고 나면 사용자의 몸은 급속도로 쇠약해지며 급기야 3일을 채 버티지 못하고 죽음에 이르게 되죠. 그런 사실을 알 리가 없었던 엘프리모는 파이퍼가 건넨 주사기를 손에 쥐고 평화유지군이 모여있는 콜트의 집으로 향하게 됩니다.